돈 좀 더 많이 들고 올 걸 그랬어요, 지금. 그냥 관전 상태고, 일단 될 듯 안 될 듯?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돼야 되는데 제발. 아, 골드 부족하다 이제 슬슬. 자, 털리면 안 되는데. 기사가 핵심이죠. 기사가 핵심인데 이거 못 깨면 굉장히 서운한데. 돈이야 가서 또 수금하면 되고 얼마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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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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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불안하다 제발. 깨져라. 깨져야 되는데. 제발. 아, 다행이다. 일단 버텼고. 예, 깨져라 깨져라. 깨졌다. 오케이, 튀어. 깼네요. 깼어. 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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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진짜 저 깼다. 와. 근데 이런 사이에 설마 본진 털리지 않았겠죠? 그게 제일 봉변인데 솔직히. 22일차 이제 초반에 했던 것보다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 활 강화하는 거 있으니까 이제 활 강화하는 것도 챙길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이제 나무 좀 더 벨 수 있으면 베어놓고 그러면서 진행해야죠. 물론 거기까지의 과정은 당연히 험난하겠지만 그만큼 성과도 괜찮을 걸 믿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좀 이제 좀 난관이긴 하네, 이쪽이. 예. 무슨 일이 있는지 쟤네가 돌아오고 있죠? 원하는 만큼 빵이 없었나 본데, 그 얘기는 7명이 왔다고? 백수가? 7인의 백수야. 7인의 백수. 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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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잠깐 쉬고 온 사이에 엄청나게 많아졌네요. 이런 빨리 궁수를 늘리고 여기서 빨리 기사를 만들고 다시 궁수가 되고 빵을 만들어서 냄새를 널리 퍼뜨리고 빨리. 그리고 약간 더 욕심을 부려서 그거 멋지다냐 그것도 빨리 하고 오죠. 궁수석상 강화해 놓으면은 무조건 제가 이득이니까 하루치라도 강화해도 되죠. 일단 하루치 강화 사원. 사원 빨리 쓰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포탈 안 막으면 여기서도 괴물 나오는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혹시나 하고 읽어봤습니다. 여기다가 안 지으면은 저기서도 혹시 괴물이 나중에 나오나 이런 내용? 아니면 포탈 재생되거나 이런 거? 그런 건 전혀 없다고 들었거든요. 일단 이거 1일 강화해놓고 혹시 모르니까 오늘이 또 복병일 수도 있죠. 그리고 남은 포탈은 뭐 굳이 가보는 게 아니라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가서. 그러고 보니까 이거 군만대 깜빡하고 있었다. 아, 따라가서 했으면은 손해를 줄였을 텐데 그 생각은 또 못했네요. 제가 따라가서 얘로 강화해줬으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당연히 가능했겠죠. 훨씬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했을 거라 믿는데, 아, 그걸 깜빡했네. 어쨌든간 공수 알아서 전직하고 있고 계속. 네, 돈 가진 거 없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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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마무시하게 늘리고 있긴 한데 어쨌든 쟤네 복귀하는 대로 또 새로 하면 되니까 됐고, 알아서 쟤네들은 다 오고 있고, 한 기사들은 또 다 됐고, 바로 또 꽉 채워놨고, 혹시 모르니까 얘네도 해놓고 미리. 뭐니? 얘도 돈 먹나요 혹시? 뭐냐? 신기하네. 어쨌든 여기까지인 것 같고 또 레드문이죠. 어쨌든 여기서 또 진격은 안 되는 거 보니까 다 뚫었나봐요. 오른쪽은 이제 다 뚫었나? 아니면 더 있는데 내가 지금 못 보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럼 이제 왼쪽 구경하러 가죠. 왼쪽은 아직 포탈이 100% 남아있죠. 100%. 포탈이 없을 리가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포탈, 난민 백수 여기 있었네. 빨리빨리 활 보충해놓고 최대한. 활 보충이 핵심이다. 이번엔 진짜 활에 몰빵 치고 있죠. 최대한. 오로지 활인데 지금 다행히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강화 미리 띄워놓고 얘네 한번 강화해주고, 물론 금방 끝나겠지만 빨리 가서 이제 배 만들죠. 배 만드는 게 목적이기도 했고, 저는 목적을 잊으면 안 되니까 빨리 가서 쟤도 활 들라 그러고, 저도 빨리 가서 활 들고.
최대한 더 밀어야 되는데 이제 어쨌든 이거 난민 캠프는 밀지 말죠. 끊임없이 뭐 보충해놓는 게 핵심이기도 하니까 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놓고 여기 나무 아마 벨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이제 여기 나무들 아닌가? 여기 아닌가? 여기까지인가? 여긴가? 하여튼 나무들 최대한 베어내면서 공간은 빨리빨리 넓혀보죠 이제. 어쨌든 버텨내야 되는 건 확실하니까 여기를. 작업병이 좀 모자른가? 아무래도. <clears throat> 네, 돈 가지고 있니? 돈 좀 주렴. 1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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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골드. 여기까지네. 의외로 돈이 없네. 의외로. 잠시만요. 그 와중에 또 끝났네요. 하나가. 빠르네. 의외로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좀만 더 서둘러보죠. 네가 왜 돈을 주니? 가난하면 얘가 돈 주나? 아니면 뭐 불렸나? 그 사이에? 저축해가지고. 너 언제 왔냐? 백수가 언제 온지도 몰랐어요. 뛰는 거 보고 수상해서 그때 알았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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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도 없니 혹시? 돈 회수하러 원거리까지 예, 친히 가져야죠 당연히. 빨리 가서 궁수로 빨리 전직하고. 여기까지는 좀 위험한데? 너무, 너무 얘네 멀리 왔는데 지금. 난처한데 말이죠. 이 정도면. 네, 꽉 찼네 돈. 돈 꽉 찼고 얘네는 다 강화된 거 확인했죠? 풀 강화 상태니까. 얘를 쭉 달려가서 다시 배 만들러 갑시다. 설마 이랬는데 오른쪽에 막 있는 거 아니겠지 혹시? 이렇게 막 해놨는데 갑자기 오른쪽에 뭐 있다든지 그러면 많이 당황스럽거든요. 다행히 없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는 빨리 가서 작업병도 이제 철야 작업해야죠. 이제 철야 작업 시작. 빨리빨리. 아, 맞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왼쪽 가봐야 되는구나. 아, 진짜 만에 하나라는 게 있죠. 뭐 위험했을 때 군마가 버프를 줄 수 있으니까 그 버프로라도 개겨야 되는데 그러네. 너무 내가 무관심했네.
이렇게 예, 미리 해놓고 라도 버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아직 별일 없었구나. 다행히. 아직까진 별일 없었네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슬슬 올 때가 됐는데 방심하기에는 좀 위험하죠, 여기가. 왜 안 오지? 수상하게. 대체 얼마나 몰아서 오려고 이렇게 안 올까요? 포탈 두 개를 밀었으니까 최소 breeder 둘은 올 텐데 어떻게 되려고. 여기까지 해놓고, 야, 진짜 어마무시하죠? 숫자가. 역시 굉장해. 여기까지 들고 빨리 뛰어가서 빨리 작업 쳐야지 이제. 여기 나무는 아직도 못 빼네요. 혹시나 하고 보고 있었는데 나무는 아직 못 빼네. 매우 유감. 다시 이것도 안되고 여기 베어내면 조금 더 밝아지긴 하겠죠? 그럼 베어낼 수 있을 거라 믿고 한 거긴 한데. <clears throat> 돈 한 번에 많이 가져오니까 한 번에 진짜 왕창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왕창 만들어놨고 이제 돈 가진 거 없니? 분명 혼자 했을 리가 없는데 너희가. 공수 따라 멀리 왔네요. 이렇게 공수가 예, 사슴 따라서 쫓아왔습니다. 돈 가진 거 없나 너희? 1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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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골드 지금 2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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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골드 하여튼 많은 골드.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네. 빨리 해놓고 그 다음에 너도 빨리 일하고. <clears throat> 진짜 근데 군수 많죠? <laughs> 진짜 이 정도면 군수 부대인데. 진짜 군수 많다. 3골드 1골드. 그렇지. 안타깝게 여기다가는 벽을 더 못 세우는 게 좀 함정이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많이 잘 돈 벌고 있으니까. 1골드 어쨌든. <clears throat> 여기다 타워 하나 만들어 놓을 걸 그랬나? 여기다가는 이건 좀 에바고 세워놓을 수 있네요. 그래도 다행히 여기다가 세워놓을 수 있다. 수틀리면 저기다가도 이제 벽 세워놓고 완전 바리바리바리 진짜 싸놔야 되는데 타워를 더 만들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그 점은 좀 고려를 해야겠네. 일단 여기서 얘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활 더 들라고 하고 활이 벌써 또 부족하죠. 벌써. 얼마나 뽑았다고? 활 부족. <clears throat> 빵은 미리미리 풀로 채워놓고 혹시 모르니까 점점 줄여 미리미리. 오른쪽은 이제 더 없죠? 보면은 예, 여기 진군 이게 안 나왔, 지금 이제 돌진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예, 오른쪽은 다 잡았습니다. 이제 왼쪽이 관건인데 그냥 진짜 밀어버릴까 싶으면서도 좀 난해하죠. 이쪽은 밀어버린다는 자체가 좀 쉽지 않은 지형이어가지고 하필이면 분명히 와야 되는데 또 왜 안 올까요? 여기가 분명 올 때가 됐는데 여기서 또 이제 한창 와야 되는데 말이죠. 한창 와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와야지. 아 근데 진짜 많긴 많다. 뿌리는 게. 개체수고 뭐고 다 끝났죠 그냥 이렇게. 세다. 센 거 확인했고 이제 <clears throat> 빨리 후퇴해서 뽑아내보도록 하죠. 일단 궁수 강화는 필수고 가서 돈은 그득그득하게 채웠으니까 이제 25일째입니다. 이제 슬슬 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때이긴 해요. 이제 진짜 슬슬 예, 뭐 고스트라 그러니까 유령이라든지 이런 애들 나와가지고 설쳐도 이상하지 않을 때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보내서 빵 먹든지 말든지 하라고 하고 이 석상을 예, 3일치 지금 미리 다 강화해 놓도록 하죠. 이게 석상이 깨지는 것도 아니고 미리미리 해놔야 될 가치는 충분하죠. 이거랑 이거랑 일단 베어서 좀 더 넓게 해놓고 이쪽을. 여기 만들 수 있네. 게이득. 그럼 여기까지 만들어 놓죠 이제. 그럼 이거랑 이거랑 이것도 이제 벨 수 있고 <clears throat> 좋구만. 이제부터 이제 오른쪽으로 확장을 시작해도 되겠네요. 확장가 그야말로. 이게 위치별로 떨어지잖아요. 이게 위치별로 나무가 떨어지는데 참 신기합니다. 보면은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것도 그렇고 너희도 돈 가지고 있지. 저걸 한다는 얘기는 이제 궁수들이 이쪽으로 다 이동한다는 얘기고요. 다 이 넓은 그 토끼밭을 좀 없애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필요하니까 얼마든지 필요할 땐 원래 하는 겁니다. 발리스타 타워가 어떻게 쓰일지는 좀 봐야겠지만 뒤로 쏠 순 없겠지 설마 얘가. 그 점은 좀 유감이다.
너희 돈 가진 거 없니? 오케이, 3골드, 2골드 좋았어. 돈이 3골드 있고, 예, 돈도 안 주니 혹시? 1골드 추가. 얘네가 이제 돈줄이 돼야 되는데 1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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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많은 골드. 그럼 빨리 가서 활을 들고 얘네까지 돈 다 수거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많은 골드. 야, 돈 많다. 부자였구나 너. 궁수 1, 궁수 2. 그 중에 궁수 10이 제일 돈이 많았다. 이런 느낌? 이제 복귀할 테니까 난 빨리 가서 이제 오른쪽을 더 강화해 주도록 하죠. 서둘러서. 아닌가? 어차피 가는 동안에 해 지고 마찬가지니까 한번 여기 구경해보죠. 어떻게 되나? 여기 이제 이 정도면 솔직히 안 뚫릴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절대 뚫릴 리가 없는 범위긴 한데 만에 하나 하는 게 또 있으니까. 돈 넘친다. 아. 보니까 이 골드 버려놓고 이걸 왜 먹고 와? 골드 미리 버려놓고 혹시 모르니까. 그렇지. 이렇게 또 들어오지 돈이. 한번 구경해볼까요? 분명 여기 올 거거든요. 이제 몬스터들이 올텐데 이제 레이스나 이런 애들이 와도 이상하지 않을 시간이에요. 일단 브리더는 봉변인데 레이스 정도까지는 이제 막을 수 있을만 하거든요. 충분히. 활 수로 보나 뭘로 보나. 그냥 이제 완전 비가 내리죠. 하늘에서. 야, 이쯤 되면 예술인데. 그쵸? 그리고 다리 졌습니다. 다음 라운드 시작이죠. 이렇게 되면 이 틈을 노려서 빨리, 예, 궁수 더 추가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또 봉변 당할라. 예, 미리미리 추가해주고 서둘러 달려가서 또 준비를 해놔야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발리스타 타워가 유령 한 방을 알고 있습니다. 유령 한 방. 돈 먹고 빨리 가서 작업치고. 뭐야, 너희 왜 죄다 후퇴하고 있어? 아니구나. 턴이구나. 턴. 턴했구나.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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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최대한 빨리빨리 치고 있으니까 지금 자, 이 정도로 빨리 지어본 건 처음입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정확히는 날짜로 빠른 건 아닌데 한 번 와서 이렇게 짓는 거. 그만 봤을 땐 지금 단연 최고죠. 여기도 나름대로 토끼 숲이 넓게 되어 있네, 배치가. 나름 넓은 수준이 아니긴 한데 어쨌든 여기 궁석상 자동으로 배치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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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 허물기로 하고, 그리고 사슴을 아까 제가 보냈죠? 죽었으려나? 안 죽었네. 빨리 가자. 죽으러. 죽으러 가자, 얘야. 죽으러 가자, 죽으러 가자. 유인해주고 저쪽으로. 아이, 진짜 겁먹었네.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빨리 가. 한참 꼬셔야 되는데 저러면 안 되죠. 모르니까 미리 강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3골드 게이득. 돈 더 없니 너희? 돈 좀 더 주렴? 빨리빨리. 아직 내가 해야 될 게 엄청 많은데. 일단 배 띄우고 빨리. <clears throat> 4개. 아직 한 돈 좀 많이 모아야 될 텐데. 꽤 험난하네요. 불필요하게. 여기까지는 된 것 같고, 빨리 이제 왼쪽으로 복귀해서 다시 또 뻥을 뽑아야 되는데. 아, 나무도 벨 수 있네, 여기. 아, 나무 베는 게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간 해 지면 왼쪽으로 다시 갈게요. 전투 볼 수 있는 건 이제 왼쪽이니까 그 정도 준비는, 예, 할 수 있기를 염원하면서, 여기를 또 베어야 또 숲이 없어지고 밝아지죠. 뒤 배경이 바뀌기 때문에 이걸로 <clears throat> 계속해서 할 수 있기를. <clears throat> 이것도 하고 이것도 베고 이것도 베고 이것도 베고. 나무 어차피 하나하나만 남겨두면 되죠. 어차피 이거 하나하나만 남겨두면 충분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됐다. 이제 백수 캠프도 잘 지켰고 통과했는데 이제 슬슬 해가 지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가서 버텨줘야 되는데, 어휴, 왔다 갔다 하는 숫자가 장난 없죠 지금. 장난 없는 숫자긴 한데 확실히 발 아무 일 없기를. 아직까진 멀쩡했다. 휴. 돈 번 거 있니? 그렇지. 야, 돈 많이 번다. 그냥 돈이 막 하늘 쏟아지죠 그냥 완전. 강화해놓으면 되나 이렇게? 강화해놓으면? 맷집 강화인지 뭔지는 좀 봐야겠지만 어차피. 와, 그냥 다 깨지네, 다 깨져.
안타깝게 성벽 강화가 없네요. 근데 여기서 성벽 강화까지 했으면 최고인데 여기까지 무리였나? 어쨌든 이제 여기 또 백수들 또 몇 명 있으니까 미리 구해놓는다 치고, 이렇게 너희는 무조건 공수다. 강화 때려놓고 너도 빨리 구원해주고, 또 활이 부족하겠네요. 상태 보니까. 그러니까 작업병도 조금 부족하겠는데 상태 좀 생각보다 작업병을 더 뽑았어야 됐나? 어쨌든 이제 배가 만들어지고 있죠. 완성각 보고 있습니다. 예, 완성각. 그쵸? 알아서 얘는 탑승할 거고 당연히 탑승 4명까지인가 최대? 그쵸? 4명까지 탔고 배 미는 것도 여러 명에서 밀 수 있고, 예, 혹시 모르니까 이 벽 좀 세워놓죠. 벽들 만에 하나라는 게 꼭 안 좋은 데서 꼭 터지니까 최대한 좀 강화한다고 하고 이렇게 좀 강화를 해야 되는데 어디 보자. 일단 골드 수급은 매우 원활합니다. 이전에 비해서. 어우, 돈 넘쳤네 또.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타워 세워놓죠. 타워 빡빡하게. 최소 2명은 올라갈 수 있는 타워를 만들어 놔야 되고 무조건. 그야말로 진짜 타워의 조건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여기랑 여기랑 더 허물고 일단 나무 싹 밀어버릴 겁니다. 이제 가면서 허물 수 있는 것들은 다 허물어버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포탈이 여기 뒤에 있죠? 포탈을 뚫어서 왔다 갔다 왕복할 수 있는 길도 미리 만들어 놓고. 진짜 얘 <clears throat> 존버 메타가 답이네요. 여기는 존버 of 존버. 누가 더 존버인가 할 정도로 존버에 존버를 하니까 예, 가치가 있네요 확실히. 자, 이거 만들어 놓고 이거랑 이거랑도 허물고 <clears throat> 여기도 이게 있네요. 말 쉼터? 말 보금자리? 말 자리. 아, 목장 아니고 목장? 목장이 하나 맞겠다. 목장. 나무 싹 베어버리고 여기는 진짜 여기까지. 진짜 좀 작업병 좀 뽑아야겠죠? 작업병이 부족한 모양입니다. 방금 보니까 이것도 작업병이 와서 좀 약간 좀 공사 좀 해줘야 되는데 공사할 작업병이 없네. 여기도. 저거 짓는 것도 기다리는 것도 그렇고요. 열심히 뛰어간 수밖에 없는데 벌써 말 지쳤고 이제 난감하네. 왼쪽 구경 가야 되는데 빨리. 됐다. 풀숲이다.
다행히 배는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네요. 이제부터 근데 또 배 뜨면 레이드 시작이죠. 매우 슬픈 일이지만 배 뜨면 시작이다. 얘랑 얘랑 이것도 미리 강화 때려놓고, 그 다음에 혹시 돈 가지고 있니 너희? 돈 좀 주렴? 빨리빨리. 여기까지 됐고, 다 언제 정말 다 거지들이 오고 있네. 이렇게 다 돈 없네. 뭐지? 가벼운 애들만 왔다 갔다 하나 본데요. 돈 있으면 이쪽으로 안 빠지고, 물론 돈 벌러 왔다 갔다 하나? 얘네가? 빨리 미리미리 더 들려주고. 진짜 이제 한 30마리씩은 뽑은 것 같죠? 충분히? 진짜 이 정도면은 어마무시한 분량이긴 한데, 훌륭하다. 진짜 훌륭하죠? 매우 훌륭, 매우 훌륭. 아까 만들기로 했으니까 작업병 망치 한 4개도 만들어 놓죠. 작업병 망치 풀로 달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백수들이 또 와야 되는데 언제까지 오나? 그리고 부수는 게 또 일이죠. 여기 잘 버텨줘야 되는 게 또 문제인 거니까 <clears throat> 분리시켜 놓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네. 근데 사냥은 계속 해야 되는 게 맞고, 여기다 탑 세우는 건 아니고 여기다가 이 정도는 세워놔야 될 것 같아서 느낌상 3명 할 수 있게 해놓죠. 3명. 아니면은 작업병 하나 띄운다든지, 저기다 발리스타 타워 하나 세운다. 저기다가. 그것도 꽤 근사한데. 이 정도 시간이면은 분명 완성이 됐을 겁니다. 그 타워가, 타워랜다. 그 포탈, 이동 포탈이 분명 완성이 되었을 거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고 바로.